안녕하세요. 크리스의 뉴욕 시그널 TheMiilk의 크리스입니다. 앞으로 TheMiilk를 통해 일주일 동안 일어났던 뉴욕 증시의 시장 상황을 여러분과 함께 하나씩 짚어가 보면서 시장을 파악하고 자산시장의 동향과 의미 있는 시그널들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부족하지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미국 형님과 함께 여러분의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조그마한 밀알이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요. 일단 이번 주 시장 상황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이번 주 시장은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가 초반부터 강하게 나타났는데요. 그것 때문에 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도 많아졌죠. 경기 과열 우려가 나타나면서 연준의 긴축 가능성이 커졌고 여기에 시장이 상당한 불안감을 보였죠. 음, 공포지수라고 불리죠. 변동성을 보여주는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지난주부터 어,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튀어올랐습니다. 어, 지난주에 연준이 가장 주목하는 피씨이 물가지수가 삼 점 육 퍼센트 하고요. 그리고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핵심 물가가 전년 대비 삼 점 일 퍼센트로 나오면서 연준 목표치인 이 퍼센트는 훌쩍 뛰어넘는 수준을 보였죠. 어, 물론 작년에 워낙 경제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로 인한 기저효과는 무시할 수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월 대비 기준으로 봐도 영 점 육 퍼센트나 오르면서 어, 사실 이천일 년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음, 그리고 전날 나왔던 내구재 지표도 잘 나왔고요. 물가도 높게 나타나면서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가 다시 커졌죠. 어, 여기에 오이시디도 어, 올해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지난 십이월과 삼월보다 더 높은 오 점 팔 퍼센트로 조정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오펙도 경제가 회복되면서 석유 더 늘어날 거라고 전망을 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는 상당히 강해졌습니다. 음, 그러면서 경제 재개에 대한 수혜를 받는 reopening trade가 힘을 받았는데요. 어, 내구재 주문 지표가 나온 이십칠 일부터 다우지수가 강한 모습을 보였죠. 어, 오늘 오전 고용 보고서가 나오기 전까지 말이죠. 음, 여기에 수요일 월스트리트저널은 깜짝 놀랄 만한 보도를 하나 합니다. 바로 연준이 회사채를 내다 팔 것이라는 보도였는데요. 어, 실제로 뉴욕 연은은 유월 칠일부터 회사채를 매각하기 실-, 시작할 거라고 발표를 합니다. 돌아오는 월요일이죠. 어, 사실상 긴축의 시작을 선언한 건데요. 작년 팬데믹 때 기준금리 제로로 내리고 양적 완화 다시 하겠다고 발표해도 무너지던 시장이 딱 하고 멈춘 게 삼월 이십삼일 회사채 포함 무한 양적 완화 발표 이후부터입니다. 사실 연준이 국채가 아닌 회사채를 산다는 것 자체가 일반적인 시장 경제에서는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요. 어, 사회주의도 아니고 민간 회사채를 정부에서 사준다는 게 어, 공정성을 좀 해치는 일이기 때문에 연준이 타락했다는 말까지 좀 들었었죠. 어, 그만큼 연준이 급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어, 어쨌든 그만큼 극단적인 통화 정책의 기준으로 회사채 매입이 작년, 어, 증시가 바닥을 만들고 회복하는 계기를 만들어줬는데요. 어, 이번 주 연준이 회사채를 매각하겠다고 선언을 한 겁니다. 어, 물론 연준이 매입한 회사채 규모는 백팔십, 어, 백팔십삼억 달러 정도로 매달 천이백 달러 국채와 모기지 채권을 매입하는 것과 비교하면 의미는 사실 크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다만 연준이 회사채까지 산다는 극단적인 수준의 완화 정책을 한다는 의미는 줄 수 있겠죠. 어, 이제 이거를 이제 철회한다는 건데요. 사실상 이제 정상화하고 긴축 시작한다라는 시그널로 줬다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여기에 연준이 발표하는 미국 경제활동 보고서인 베이지북에도 공급난으로 인한 물가 상승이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다고 우려를 했는데요. 어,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인 패트릭 하커가 긴축 논의를 시작을 해야 된다고 불을 지피면서 변동성이 좀 커졌죠. 어, 자, 이렇게 시장의 긴축에 대한 불안감이 극에 달해 있는 상황에서 오늘 노동부 고용지표가 발표됐습니다. 어, 결과는 어땠을까요? 완전 고용은 아직 멀었답니다. 사월에는 백만 고용을 기대했다가 이십칠만으로 받은 바 있는데요. 오월 고용지표는 육십오만을 전망한 시장에 오십육만 명으로 예상보다 좀 낮았습니다. 어, 정부 고용을 제외한 민간 고용은 사십구만밖에 되지 않았고요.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훨씬 부진하면서 이제 당장 인플레이션하가, 인플레이션하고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를 반영하는 국채 금리가 내려앉았습니다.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일 점 육공삼 퍼센트에서 일 점 오육, 일 점 오육공으로 수직 하락했고요. 달러 역시 힘을 좀 잃었습니다. 고용 부진이 생각보다 오래 가겠다라는 우려가 반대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안을 잠재운 건데요. 어, 고용이 부진한데 어떻게 물가가 오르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겠죠. 연준의 물가 상승세는 일시적일 거다라는 주장이 힘을 얻고, 어, 덩달아 긴축도 그럼 당장 할 필요가 없겠다라는 기대가 커지면서 시장은 급반등했습니다. 어, 물론 상승세 맨 앞에는 나스닥이 있습니다. 저금리 저물가가 유지되는 골디락스 내러티브가 작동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렇게 오늘 시장은 나스닥이 일 점 사칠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가 영 점 팔팔 퍼센트, 다우가 영 점 오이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 여기서 이번 주 주목할 만한 섹터나 산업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고용이 부진하면서 기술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사실 이번 주 증시는 전반적으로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가 강하게 작용을 하면서 에너지 섹터가 무려 육 점 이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였고요. 어, 열한 개 섹터 중 가장 강한 모습 보였습니다. 인플레이션 우려가 이제 잠시 가시면서 기술 성장주가 힘을 받고 있습니다만, 어, 큰 그림으로는 여전히 팬데믹에서 벗어나서 경제가 재개되는 상황에 에너지 섹터는 주목을 해야 되는 걸로 보입니다. 어, 팬데믹이 종식되면서 대표적으로는 financial과 에너지 섹터가 단기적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Financial sector의 경우 인플레이션이 오느냐 마느냐 아니면 지속이 되느냐 일시적이냐에 따라서 국채 금리가 움직이는 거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근데 이제 에너지 섹터 같은 경우는 경제가 재개된다는 그 자체 하나만으로 수요 회복에 대한 기대가 크게, 크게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팬데믹으로 가장 크게 피해를 입은 에픽센터와 같은 산업이기도 하고요. 그 전부터 유가가 워낙 계속 하락세를 보였던 만큼 산업 자체의 valuation이 굉장히 저평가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글로벌 결, 글로벌 경제가 회복이 되면 단기적으로는 상당히 기회를 얻은 곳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너지 섹터 쪽으로는 대표적으로 엑스엘이가 있지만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곳은 석유 장비나 서비스 그리고 시추 쪽의 upstream 비즈니스에 집중된 오아이에이치 같은 곳이 더 확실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번 주 주목할 만한 자산시장 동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십오 일과 십육 일 연준의 통화정책 회의가 있다 보니까 긴축의 가능성과 연결된 부분이 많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어, 바로 역레포 시장의 이상 시그널이죠. 매일 장 시작 전에 올리는 TheMiilk의 투자 노트에는 이번 주 화요일에 주목할 만한 키워드로 올라왔는데요. 현재 연준의 역레포 거래량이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기관들이 현금을 넣어줄 곳을 찾지 못해서 거래량이 몰리는 것으로 시장의 유동성이 흘러넘치다 못해서 <laughs> 현금 쓰나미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썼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좀 간단하게 보고 이 상황이 연준의 통화 정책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좀 보겠습니다. 사실, 어, 일반 투자자가 레포 시장에 대한 상황까지 알아야 되나 싶으실 텐데요. 어, 저도 그 부분 사실 동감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좀 극단적이다 싶으면 알아둬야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전에 이천십구 년 말에 레포 시장이 한창 꼬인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도 시장이 굉장히 지지부진했는데 연준이 레포 시장 개입하고 나서 이천이십 년 초까지, 그러니까 팬데믹 전이죠. 그때까지 급등을 하게 되죠. 어, 연준의 통화 정책과 시장의 퍼포먼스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repo 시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돈을 어떻게 뿌리는지를 설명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우선 미국 정부는 재정을 마련하기 위해서 국채를 발행합니다. 이건 재무부가 하는데요. 국채를 발행해서 시장에 파는 거죠. 어, 채권이라는 게 결국 나중에 갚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빚을 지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재무부가 국채를 발행을 하면 현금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죠. 시중 유동성을 흡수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미국의 중앙은행이라고 할 수 있는 연준이 그거를 대신 사주는 거죠. 재무부가 국채를 발행하면 연준이 이를 매입합니다. 어, 한마디로 <laughs> 간단하게 얘기하면 엄마가 물건을 팔면 아빠가 다시 사주는 격이죠. 어, 어쨌든 연준은 이를 어, 시중은행에서 매입하기 때문에 유동성 공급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돈이 시장 주체들에게 가는 거죠. 자, repo 시장은요. 헤지펀드 같은 기관들은 보통 현금을 가지고 있지 않고 이제 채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채권을 은행에 가서 맡기고 다시 이자에 이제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다음날 채권을 돌려받는데요. 어, 다시 채권을 되사기 때문에 repurchase market, 그러니까 repo market이라고 하는 겁니다. 은행은 일종의 전당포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중간 딜러 같은 역할인데요. 어, 하지만 은행이 이자를 받고 돈을 빌려주는 건 아니고요. 머니마켓 펀드와 같은 다른 투자 기관이 이자를 제시하고 채권을 샀다 다시 돌려주는 거죠. 은행은 중간 매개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구월인가요? 어, repo 시장에 일대 혼란이 벌어집니다. 하루짜리 이자인 초단기 오버나이트 레이트이 무려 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한 건데요. 헤지펀드들이 채권을 주고 현금을 빌리려고 해도 은행들이 돈이 말라버려서 빌려주지 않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퍼센트 정도 하던 이자가 구 퍼센트까지 뛴 거죠. 한마디로 돈이 시중에 말라버려서 유동성 경색 현상이 나타난 건데요. 어, 상황이 너무 심각해지다 보니까 연준이 개입을 합니다. 돈 안 빌려주는 은행들 제쳐두고 은행이 직접 낮은 이자에 돈을 빌려주기 시작한 거죠. 유동성을 직접 공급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반대의 상황이에요. 어, 지금은 연준이 매달 채권을 무려 천이백 달러씩 사들입니다. 이 돈들이 어디로 갈까요? 다 은행들한테 가겠죠. 헤지펀드나 그런 이제 기관들한테 갈 텐데요. 그런 은행들은 이 돈을 가지고 대출을 해서 다시 시중에 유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유, 어, 연준이 삼월 말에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이란 규제 완화 조치를 만료를 해버려요. 어, 이게 뭐냐면요. 은행이 예금을 가지고, 어, 예금을 가지고 대출을 하려면 그만큼 자본이 있어야 된다는 규정인데요. 어, 은행의 기본적인 자금도 없이 무작정 이게 돈을 막 뿌리는 거를 막겠다는 기본적인 규제입니다.
팬데믹 동안에는 워낙 돈이 시중에 말랐기 때문에 연준이 이를 완화해줬죠. 어, 돈이 충분하건 없건 일단 대출부터 해주고 경제부터 살리자라는 의미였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 완화 조치를 만료해버립니다. 어, 이제부터 자, 어, 자본부터 준비를 대출을 하라는 거죠. 은행들은 그러니까 국채를 매, 매도하고 있던 예금들을 본인들이 아닌 money market fund 같은 곳에 박아버립니다. 자본을 어, 그만큼 준비해야 되는데 그게 어, 힘들기 때문에 그런 money market fund 같은 곳에다가 다시 넣어버린 건데요. Money market fund는 repo 시장에서 단기 채권 가지고 투자해서 돈을 버는 곳인데 시장에 채권은 없고 현금만 쌓이는 겁니다. 연준이 돈을 매달 천이백 달러씩, 어, 천이백억 달러씩 뿌려대니까 당연한 거겠죠. 어, 자, 그러다 보니까 헤지펀드니 다른 기관들이니 현금이 너무 많고 채권, 채권은 부족하면서 repo 시장의 금리가 마이너스까지 떨어집니다. 채권을 맡기면 돈을 더 주는 거죠. 상황이 심각해지다 보니까 연준이 어, 안 되겠다 싶어서 역레포 시장을 열게 됩니다. 이거는 repo의 반대 개념인데요. 채권을 받는 게 아니라 현금을 받는 겁니다. 한마디로 시중에서 유동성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런 역레포 시장의 밸런스가 사천팔백오십억으로 사상 최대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연준은 지금도 경제를 지원한다면서 매달 천이백억 달러씩 이제 시중에 뿌리는데 시장은 이제 돈 가지고 있을 곳이 없어서 다시 연준한테 맡겨달라면서 넣는 겁니다. 어, 자, 이제 며칠 지나서 통화정책회의에서 이 문제를 논의할 겁니다. 해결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간단히 보면 이렇죠. 어, 아빠가 애한테 매일 사탕을 열두 개씩 주는데 아이는 나중에는 보관할 데가 없으니까 다시 아빠한테 맡겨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제일 간단한 해결 방법은 사탕을 안 주면 되죠. 한마디로 매달 천이백씩 뿌리는 채권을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아빠의 고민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탕을 주다가 안 주니까 애가 발작을 한 겁니다. 눈이 뒤집히고 개거품을 물고 병원에 실려간 거죠. 그러니 다른 방법을 찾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이전에 이제 taper tantrum이 그건데요. 일단 애가 놀라지 않게 사탕은 주되 자기가 보관할 수 있는 좀 더 큰 보관함을 주는 거죠. 그래서 현재 거론되고 있는 정책이 에스엘알 규제를 좀 더 완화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은행들이 준비해야 하는 자본을 좀 더 약하게 해줘서 스스로 더 룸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거죠. 어, 이 외에도 역레포 시장을 좀 더 확대해서 연준이 돈을 더 받아주거나 아니면 아이오이알이라는 초과 준비금리를 올리는 대안도 있습니다. 어, 간단한 문제를 사실 어렵게 풀어야 하는 연준도 그렇지만 이를 지켜봐야 하는 시장 참여자들도 머리가 아픈 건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
이제 시장은 고용시장의 둔화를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연준이 긴축을 할 수 없을 것이란 자신감이 붙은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물가는 무섭게 오르고 있고 부동산은 구매자들이 접근하기 어려울 정도로 뜨겁습니다. 어, 이번 통화정책 회의에서 에프오엠씨 멤버들이 가장 뜨겁게 논의를 할 부분은 아마도 긴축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게 사실인데요. 뜨거워지는 경제, 어, 경제에서 자금시장의 동향까지 어, 연준의 통화정책이 시장에 무리를 두-, 주고 있다는 시그널들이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어, 증시는 오늘 고용시장의 둔화에 환호하면서 굉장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주가 아래에 있는 모멘텀은 둔화하고 있고요. 시장의 건전성을 의미하는 상승세를 이끄는 주체들의 점점 힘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여전히 유월 중순 예정된 여-, 연준의 에프오엠씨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아, 오늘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주 뉴욕 시그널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